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 미국의 여류작가 애니 프루의 단편소설 목마른 사람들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설의 주인공 던마이어는 남의 목장에서 일을 하여 돈을 모아 땅을 사고 남의 소를 훔치기도 하여 제법 재산을 쌓습니다. 그는 재물에 목말라 있습니다. 독신남에서 꼬맹이 카우보이 다섯을 거느린 가장으로 무일푼 목동에서 일약 목장주로 선회한 그는 트리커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몇몇 사람들은 트리거라고 잘못 알아듣곤 불편해하기도 했다. 여기에서 트리커는 꾀가 많은 사람, 트리거는 방아쇠 또는 분쟁의 계기를 뜻합니다. 어느 날 던마이어의 아내는 사랑이 아니라 노동력의 필요에 의해 임신을 시키는 남편을 떠납니다. 그들에게는 사랑이 메말라 있습니다. 그 고장에서 남자아이들은 은행에 저축해둔 돈과 같았고 아이스는 노동력을 벌충하기 위해 아이들을 키웠다. 아이들이 배운 것은 가축 돌보는 일과 목장 일이었다. 아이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초원에서 혼자 잘 줄 알았다. 그들은 불편한 것에 이골이 난 지칠 줄 모르는 일꾼이었으며 술과 담배 그리고 일하는 것에서 기쁨을 느꼈다. 이들에게는 이상한 고집이 생겨난다. 던마이어 가족은 자기들이 매일같이 말 타고 달리며 본 것을 통해 아름다움과 종교를 가늠했고 이것이 예술과 지성을 경멸하도록 부추겼다. 그들은 좀 괴상하게 교만했으며 자기네 방식만 옳다는 경직된 태도를 고수했다. 그 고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라스라는 청년이 살고 있습니다. 호기심과 상상력이 풍부했던 그는 사춘기 시절에 먼 곳을 여행하러 떠났지만 몇 년 후 불의의 사고를 당합니다. 흉측한 몰골과 장애를 안고 귀향한 그는 매일 말을 타고 이웃 마을들과 들판을 헤맵니다. 며칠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 라스가 여자들 앞에서 거시기를 내놓는다는 소문이 돌면서 사람들이 라스를 경계하고 보안관이 라스의 아버지 홈에게 경고합니다. 그들에게는 진실한 대화와 소통이 부족하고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합니다. 편견과 차별에 목말라 있습니다.
아이가 어디 감금되거나 다치는 걸 원치 않는다면 집에 잘 붙들어 두는 게 좋을 걸세. 얼굴이 정말 좀 흉측하지 않나, 안 그런가? 다음날 정오 라스가 허기져 수척한 모습으로 집에 돌아오자 홈은 말 안장을 내려 자기 침실에 갖다 뒀다. 미안하지만 라스, 지금처럼 그렇게 돌아다녀서는 안 된다. 더 이상은 안 돼. 다음날 아침 말이 사라졌다. 라스도 없었다. 얼마 뒤 던마이어의 장남이 풍력발전기를 팔기 위해 홈의 집을 방문했다가 홈의 아들 라스를 모욕하는 폭언을 합니다. 그 빌어먹을 풍력발전기 갖고 내 집에서 썩 꺼져. 홈 틴슬리가 말했다. 심하게 다쳤지만 얘도 다른 사람과 똑같은 인간이야. 이제 틴슬리네는 이 나쁜 자식과 그의 일곱 형제들까지 모두 적으로 돌리게 됐다. 좋아, 꺼져주지. 하지만 내가 말한 거 새겨 들었겠지? 내가 비록 풍력기를 팔지만 내 말이 허풍만은 아니거든. 라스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충고합니다. 라스, 얘기 좀 해야겠다. 잘 들어보렴. 지금처럼 그러고 돌아다니면 안 돼. 여자들한테 거기를 보여주면 안 된다고. 나도 안다, 얘야. 너는 젊고 그러니까 거기 힘도 넘쳐나겠지. 그래도 그럼 못 쓴다. 그렇다고 희망을 버리지 말아라. 아직 찾아보지 않아서 그렇지 잘 찾아보면 결혼할 아가씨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아무튼 지금 하는 짓은 사람들에게 겁을 주잖니. 그리고 그 카우보이들 말이야, 던마이어 형제. 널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어. 내가 여자애들을 괴롭히는 걸 그만두지 않으면 내 거길 잘라내겠다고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잘라낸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니? 참으로 당혹스러웠다. 라스는 성한 쪽 눈으로 그에게 묘한 눈길을 보내고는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홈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무시무시하고 음산한 웃음이었다. 그런데 그날 밤 라스는 심한 열병을 앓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열을 내리기 위해 그의 몸을 씻어주러 물을 대야에 담아 아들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홈 틴슬리는 아픈 아이의 방에서 한참 동안 나오지 않았다. 방에서 나온 그는 대야와 얼룩진 타월을 개수대에 던져놓고 테이블에 앉아 머리를 떨어뜨렸다. 그러고는 엉엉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무슨 일이에요? 아내가 물었다. 더 나빠진 거예요? 네.
맙소사, 그때 라스가 내 얼굴에 대고 그렇게 웃어댄 게 당연하지. 그들이 벌써 그렇게 해버렸어. 그것도 더러운 칼로. 살이 다 썩어 들어가서 시커멓소. 사타구니에서 다리를 타고 내려가 발까지 퉁퉁 부었단 말이여. 그는 머리를 숙여 그녀의 얼굴 가까이 대고는 눈을 노려봤다. 당신 왜 아이를 침대에 눕힐 때 한번 살펴보지도 않았소? 소설은 다음과 같이 끝이 납니다. 모든 게 한 60년 하고 조금 더 된 일이다. 그 어려웠던 날들은 지나갔다. 건기에 목장이 다 망가져버린 덤마이어네는 이 고장을 떴다. 틴슬리네는 여기 어딘가에 묻혔다. 새 천년을 맞은 우리에겐 더 이상 이런 절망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당신이 정말 그리 믿는다면 그 어떠한 것도 믿게 될 터이다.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 정신적, 정서적 결핍에 대한 갈망을 비유적으로 드러냈으며 제목 또한 목마른 사람들이라고 지었습니다. 이 소설 속 인물들은 사랑, 소통, 존엄, 정의, 존중, 연대와 같은 인간적 가치를 갈망하지만 그것은 번번이 좌절되며 결국 파괴나 몰락으로 귀결됩니다. 덤마이어는 가난한 목장에서 시작해 소를 훔치고 노동력을 착취하면서까지 재산을 축적합니다. 그러나 그가 쌓아올린 삶에는 사랑도 존중도 없습니다. 그는 아내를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노동력으로 임신시키며 가족을 하나의 생산 단위로만 봅니다. 그의 목마름은 결국 인간으로서의 결핍이며 그는 그 결핍을 채우는 데 실패합니다. 라스는 장애와 외모로 인해 차별받고 배제되며 마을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합니다. 심지어 아버지와도 온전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솔직한 대화만이 진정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라스는 소통을 하지 못하고 자기 식대로 주변과 연결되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폭력과 공포, 절단입니다. 그의 아버지 홈 틴슬리는 아들을 보호하지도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한 채 분노와 절망을 아내에게 전가합니다. 그는 아들을 지키지 못한 무력함 앞에서 울부짖고 그 울음은 곧 자신이 느끼는 소통의 실패에 대한 처절한 목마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마을 사람들은 소수의 약자를 향한 편견과 차별에 익숙하고 자신의 방식만이 옳다는 배타적 태도를 고수합니다. 그들의 목마름은 정의롭고 포용적인 공동체에 대한 상실감에서 비롯되지만 스스로 이를 회복할 의지도 능력도 없습니다. 소설의 끝무렵에 지금은 더 이상 그런 절망은 없다라는 선언은 희망처럼 보이지만 작가는 당신이 정말 그리 믿는다면 어떤 것도 믿게 될 터라는 말로 이를 냉소적 반어로 뒤집습니다. 과거의 비극이 반복되지 않으리란 믿음조차 허위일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 소설에는 나의 시선을 사로잡은 대화 한 장면이 있습니다. 던마이어는 담배를 한 개비 말아 홈에게 권했다. 관뚜껑에 못이 되어 돌아올 것들을 난 한 번도 핀 적 없소. 나는 이 대화를 통해 소통의 단절과 그 파괴력을 떠올립니다. 건강을 해치는 담배를 권하는 던마이어의 행동은 홈과 그의 아들 사이의 관계를 파괴하려는 무언의 공격처럼 느껴집니다. 반면 담배를 거절하는 홈의 단호한 태도는 서툴지만 어떻게든 가족을 지켜내려는 마지막 의지처럼 보입니다. 이처럼 사랑도 소통도 배려도 부족한 이 마을 사람들은 결국 척박한 환경을 이겨내지 못한 채 떠나거나 죽는 것으로 끝납니다. 작가는 과거의 비극이 되풀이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희망사항일 뿐 현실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불평등과 차별은 더욱 교묘해지고 포악한 독재자도 여전히 모습을 바꿔 등장합니다. 힘 있는 자의 폭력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가족, 비겁함 뒤에 숨어 자신보다 더 약한 자를 괴롭히는 인간들도 여전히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 존재합니다. 감사합니다.